정말 열심히 살겠습니다. 안녕, 데이 2입니다. 저는 또 짐을 옮기는데 거의 다 옮겨가서 꽤 할만합니다. 네, 짐을 거의 다 옮겼고 열심히 또 옮겨봐야지. 화이팅! 정말 영상 찍는 분들 너무 대단하다 생각합니다. 오늘 하루 종일 집 치우고 했는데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어요. <laughs> But 지금부터 약간 집을 좀 보여드릴게요. 어디를 켜야 되지? 일단 봐요. 조금 어두운 편이에요, 집 자체가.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오면 나를 보여주면 안 되는데. 자, 냉장고도 설치했고, 저거 신기하죠? 저거 후드예요, 후드. 불이 되게 노란 불빛이 비춰지고요. 짠. 이것도 불 켜면 굉장히 무디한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고, 되게 뭔가 구조가 특이해요. 역시 한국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. 짠. 네, 여기가 좀 약간 이상한 부분이죠. 여기서 하고 있으면 거울에 내가 보이죠. 좀 이상한. 드디어 <gasps> 워홀 할 때는 집 이제 빌리기만 했는데, 그러니까 막 한인 쉐어 뭐 그런 flatmate에서 구하기만 했는데 직접 구하니까 또 색다르네요. 물론 제가 감사합니다.
그리고 여기는 약간 화장대 느낌이긴 한데 좀 생각보다 어둡다요. 여기는 뭘 넣어야 될지 모르겠고 여기 침실입니다. 집에서 보는 노을스가 절경이죠. 그리고 여기는 옷장. 아, 너무 좋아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설정샷. 지금 짐 정리가 아직 엄청 덜 돼 있긴 하지만. 여기가 진짜 내 집이야. 오? 아니, 내 집은 아니구나. 저는 믿기지가 않습니다. 정말 정말 열심히 살겠습니다. 부동산 중개자님 너무 감사드리고 화이팅! 열심히 살아보자! 화이팅! 아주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.
마망.
차. 맛있겠고. 왕추.